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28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로서 대선이 D-40, 이제 딱 한 달하고 열흘이 남았습니다. 이 시점에 지지율은 어떨까요? 오늘 발표된 한국갤럽 조사를 봤더니 이재명, 윤석열 둘 다 35% 동률입니다. 거기다가 안철수 15%, 심상정 4%인데 일주일 전하고 비교하니까 이재명은 1% 올랐고 윤석열은 2% 올랐고 안철수는 2% 떨어졌고 심상정은 1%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윤석열은 완만한 상승세, 이재명은 하락세였다가 좀 반등세. 물론 그런 것들이 뭐 다 오차범위 내이긴 하지만 아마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갤럽 기준으로 이런 것이고요. 다른 조사를 보면 대체적으로 윤석열이 상승세다. 이거는 명확하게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다. 그런 걸 보면 지금까지 나왔던 여러 가지 네거티브 이런 것들이 이제 이재명 후보의 그 형수욕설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그 돌아간 형하고의 그 쌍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34개 파일이 나와 있고요. 대장동 의혹 나와 있지, 백현동 의혹 나와 있지. 최근에 제가 아침에 해드린 것처럼 성남FC 기업들 협찬 의혹 있지, 변호사비 대납 의혹 있지, 조폭 연루 의혹 있지. 어찌 보면 이제 이재명 후보와 관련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의혹들은 대부분 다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또 윤석열 후보와는 그동안에 뭐 고발사주 의혹이 있는데 공수처에서 지금 뭐 6개월 넘게 수사하고 있는데 뭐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김건희 씨 녹음 파일 7시 45분간 있었다는 거, 그것도 뭐 이제 대부분 주요한 내용은 다 나왔습니다. 그러면 또 윤석열 후보와 관련한 부정적 내용, 네거티브적 요소들도 대부분 다 노출이 돼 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네거티브 캠페인, 네거티브 공격이 얼마나 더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아마 이쯤, 지금 이제 설날 직전이지 않습니까? 이쯤의 여론이 대략 3월 9일 여론하고 투표 결과하고 비슷한 것 아니냐. 물론 31일 날 양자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 뭐 이 토론에서 그렇게 크게 기울 정도로 아마 그 판정이 되지는 않을 거다. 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걸 보면 전부 다 이제 네거티브적인 요소들은 두 후보가, 양강 후보는 대부분 드러날 것은 다 드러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그런데 이재명 후보에게는 남아있다. 아직도 뭐가? 내부의 적들이 남아있다.
왜 그럴까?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어제 보면 민주당 출신 정치인 26명, 여기에는 이제 뭐 홍기훈, 김성호 전 의원 등 이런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대부분 보면 뭐 시의원 출신이나 아니면 당협위원장 출신, 배지를 못 다른 이제 민주당식으로 얘기하면 지역위원장입니다. 이 사람들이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도 나름 상당한 정도로 그 지역 내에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윤석열 후보 지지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민주정부라고 자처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그 발표한 성명서입니다. 민주정부라고 자처하는 문재인 정부는 무능력과 위선, 극단으로 치닫는 양극화, 남북 문제, 경제위기, 청년 실업 등으로 국민 생활을 피폐하게 만들었으며 위선적인 내로남불 정권으로 바뀌었다. 정권 연장은 시대적 죄악으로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일은 결단코 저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민주당 출신 정치인들이. 물론 뭐 다수는 아니지만 하여튼 그중에 26명. 여하튼 과거 같으면 단 몇 명이라도 나오기 어려운 상황인데 26명씩이나 되는 사람들이 윤석열 후보 지지, 자기네들하고 경쟁하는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다. 뭐 이거 상당히 이재명 후보한테는 좀 위협적인 그런 행동으로 보인다. 뿐만 아니고 얼마 전에 이제 장영하 변호사가 굿바이 이재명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장영하 변호사는 원래 한 10년 전만 해도 이재명 후보 지지자였습니다. 성남시장 선거대책본부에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재명 후보가 같이 일했던 동지와 당선되고 나서 완전히 결별하고 그 사람을 무시하는 듯한 그런 언행을 하는데 충격을 받고 반 이재명 전선에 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거든요. 본인이 책에서. 이것도 결국 이재명 후보로서는 내부의 적인 셈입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이재명 연구회라고 일부 민주당원들이 그 결성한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가 설 연휴가 끝나면 책을 하나 또 낸다고 하는데 그 책이 이재명 허구의 신화입니다. 허구의 신화. 경기도지사 성남시장 시절 여러 가지 업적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검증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그걸 국민의힘 사람들이 검증하는 게 아니고 바로 민주당 사람들이 검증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책으로 엮어낸다. 이 책이 총 287페이지인데 여기에 보면 이런 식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뭐 1호 공약이다 뭐 이렇게 본인이 주장했던 바인데 기본소득이 있죠. 요즘에도 뭐 어디 문화예술인한테 가서 연간 100만 원씩 주겠다, 청년한테 가서 100만 원씩 주겠다, 저 농민한테 가면 또 농민한테 100만 원씩 주겠다 이러는 거. 그게 이제 기본소득이라는 건데 그 기본소득에 대해서 조삼모사와 포장지갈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재원 마련 방식은 중산층 서민들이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조세 감면 제도, 이런 혜택을 빼앗아 가지고 그걸 다시 기본소득으로 주겠다. 그런 뜻이다. 재원 마련이. 그러니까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중산층과 서민들의 그 여러 가지 복지를 빼앗았다가 기본소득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다시 준다. 그러니까 이것이 조삼모사 또는 포장지갈이다. 이렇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대목이고요. 근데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연결을 하겠죠. 아마 그럴 것으로 보이는데, 자, 뿐만 아니고 이재명표 브랜드라고 해왔던 무상교복, 또 무상공공산후조리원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비판을 하고 있는데, 무상교복은 광명시, 용인시가 최초이고 무상공공산후조리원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다. 이러면서 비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성남시장 당선되고 나서 모라토리움을 선언한 적이 있습니다. 모라토리움은 잘 알지만 성남시가 그동안 빌렸던 여러 가지의 돈 못 갚겠다. 파산 선고하는 겁니다. 이게 눈속임이었다는 거죠. 그 부분에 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장동 사태를 만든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전국적으로 거지도시, 돈이 없다, 돈을 빌려가지고 못 갚겠다고 선언한 거니까 거지도시를 인정하면서 지방채 발행안이 부결됐고, 그래서 우회한 방식이 바로 화천대유를 통한 민관합동개발, 그걸로 돈을 땡겼다. 이런 주장입니다. 자, 이것도 이 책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 이제 곧 나오지 않겠습니까? 2월 초면은. 그런데 바로 이재명 연구회라는 민주당 사람들에 의해서 이재명의 업적 같은 것이 대부분이 사실 허구다 하는 게 이제 공개가 될 판이니까 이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이재명 후보한테는. 이 또한 내부의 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재명 후보로부터 쌍욕을 들었던 형수 박인복 씨가 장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을 예고했습니다. 소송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건 이유가 뭐냐? 형수 욕설 뿐만 아니고 형과도 여러 가지 욕설을 주고받았던 그런 부분의 그 원인에 대해서 형의 정신병 탓으로 돌리는 것이 결국은 거짓말이다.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소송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형수와 이재명 후보 간의 일종의 연장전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한 위협으로 다가오겠죠. 이 또한 가족 내부의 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뭐 이런 거 말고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나 방송인 김어준 씨나 뭐 이런 사람들 보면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은요, 윤석열 후보 장모가 2심에서 무죄 선고를 받으니까 정의를 팽개친 사법 반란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김어준 씨는요, 정경심 교수가 대법원에서 징역 4년형이 확정되니까, 그리고 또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뇌물 혐의가 무죄를 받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니 예전에는 칼로 하던 걸 이제는 언론과 법으로 한다. 글쎄요. <laughs> 이걸 어떻게 표현해? 이런 것들이 과연 국민 눈높이에 맞는 평가냐? 이런 사람들이 정말 이재명 후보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냐 하는 의문을 갖게 해서 저는 이런 사람들도 내부의 적으로 분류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자, 선거가 지금 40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선거라는 건요, 지금 윤석열 후보든 이재명 후보든 상당수의 지지층은 이미 결집해 있습니다. 어제 발표된 여론조사를 봤더니 TV토론 뭐 이런 거와 무관하게 이미 자기는 TV토론을 보고 어떠어떠한 평가를 내리더라도 지지 후보를 바꾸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66%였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벌써 지지층 결집은 이루어진 겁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중도층을 잡으러 다녀야 되는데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수많은 내부의 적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과연 중도층을 잡으러 다닐 수 있을까? 더군다나 추미애, 김어준 뭐 이런 사람들이 국민 눈높이와 전혀 다른 주장을 함으로써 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중도층을 이재명 후보로부터 떨어뜨리는 효과를 가져오는 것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재명 후보가 살아온 길, 과정, 업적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거나 아니면 민주당 편에 섰던 사람들이 뭐 책을 쓴다든가 아니면 뭐 페이스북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데에서 이재명 후보의 실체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공개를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서고 있는 거거든요. 이 또한 결국 이재명 후보의 지금까지의 삶이 바로 주변 동료들로부터 진정성을 의심받고 있다는 얘기밖에 되지 않는다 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런 일련의 행위들이 결국 이 최종 책임은 이재명 후보한테 있는 것 아니냐. 이재명 후보가 자기 주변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한테 진정성 있게 뭔가 평가를 받는 거, 이거는 애저녁에 틀렸고, 자기 주변 사람들로부터도 불신을 받는 일이 너무나 많고 그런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의 반대 진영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제목을 내부의 적이라고 한 겁니다. 이거는요, 국민의힘이나 아니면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공격하는 거, 이거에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그거는 이재명 후보와 그동안의 정치활동 노선을 함께 했던 사람들이 지금 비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비판하는 거와 또는 상대 진영이 비판하는 것보다 내부에서의 비판이 훨씬 더 뼈아프게 다가오겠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재명 후보한테 지금 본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들 대부분이 나왔지만 바로 내부 본인과 정치활동을 함께 했던 사람들로부터 받는 비판, 이걸 또 극복해야 되는 일이 지금 과제로 다가왔다. 이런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내부의 적이 더 무서운 겁니다. 내부의 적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자, 이재명 후보에게는 아직도 정말 이제 뭐 지지층 결집은 상당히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내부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적대 감정을 가지고 있는 많은 민주당 내지는 민주당 출신들, 이런 사람들의 공격에 대해서도 이재명 후보는 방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지금 닥치고 있는 거죠. 물론 윤석열 후보도 뭐 홍준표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은 여전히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뭐 거의 유체이탈 화법 비슷하게 국민의힘 소속도 아닌 것처럼 하는 그런 공격을 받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그 사람 한 사람의 문제지 집단적인 내부의 적은 윤석열 후보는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다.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와의 화해가 그런 그 원팀을 거의 만들어낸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반면에 이재명 후보에게는 아직도 많은 내부의 적과 싸워야 하는 과제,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대선 40일을 앞두고 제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